네, 샬롬. 네, 오늘은 우리가 거짓말과 진실에 대해서 한번 성경적 관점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파를 듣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제 성경에서 거짓말과 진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왜냐하면 성경은 거짓과 거짓이냐 진실이냐 이 두 가지의 싸움이라고 보여져요. 예, 왜냐하면 사단은 거짓말하는 애들이죠. 그죠? 거짓말 하는 애들이에요. 언제 최초로 거짓말했죠? 에덴 동산.
아담과 하와 있을 때 뱀,
그렇죠. 에덴 동산에서 네, 뱀이 하와에게 거짓말을 했어요. 어떻게 거짓말했죠?
선악과 먹으라고.
그렇죠. 먹어라. 그러면 예, 죽지 않을 거다.
먹어도 된다고.
이렇게 거짓말을 했어요.
음,
거기서부터 시작이 되죠. 그죠? 사실은 뱀이 이간질을 한 거죠. 어떻게 이간질을 했냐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선악을 알게 해갖고 하나님처럼 되는 걸 하나님 기뻐하지 않으신다. 그래서 널 못 먹게 하는 거다. 이렇게 이간질을 하면서 안 죽을 거야 라고 거짓말했죠. 그죠?
음,
그렇게 해서 먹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뱀은 이간질하고 거짓말하고 그 다음에 죽이고 멸망시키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사단이죠. 그죠? 사단과 하나님과는 완전 정반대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죠?
그럼,
왜요? 하나님은 거짓말을 못 하시고, 아니 거짓말을 안 하시는 분이시니까.
그치.
거짓말을 안 하시는 게 민수기 23장 19절에 나와요. 네, 거기에서 한번 읽어볼게요. 민수기 23장 19절에 하나님은 거짓말을 어떻게 안 하시는지 23장 19절 읽어주세요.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네, 그러니까 하나님은 거짓말을 안 하시죠. 그죠? 후회도 안 하세요.
음,
그러니까 하나님 거짓말 안 해요. 그러나 사단은 처음부터 거짓말하는 아이다. 이렇게 해서 완전히 이 둘이 거짓말이냐 아니냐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렇게 차이를 할 수가 있어요.
음,
그럼 우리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백성은 당연히 거짓말 할까요? 안 하겠죠.
아니지.
그럼 사단의 사람들은 거짓말이 밥 먹듯이 하겠죠.
하지.
그렇게 해서 이 두 가지가 나누어져요.
음,
그럼 우리는 지금 아까 선악과를 먹고 나서부터 사단의 사람이냐 하나님의 사람이냐 이게 갈라지죠. 그죠?
그렇지.
예, 왜냐면은 사고방식, 가치관이 사단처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세상에서는 사단의 가치관으로 세상을 보는 자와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보는 자, 이렇게 두 부류로 우리가 나눌 수가 있어요. 우리가 거짓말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그런 이야기들이 있는데, 우선은 우리가 요한복음 8장 44절에 보면은 뭐라고 얘기했죠?
음,
너희의 아비는 마귀다 라고 얘기했죠?
마귀니라.
그러면서 마귀 안에는 진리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진리가 없다. 아예 처음부터 진리가 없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한번 읽어줘 보세요. 8장 44절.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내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이 아비가 되었음이라.
네, 그래서 이 사람들은 거짓말만 하기 때문에 진리가 없기 때문에 예수께서도 그런 얘기했죠. 내가 진리이기 때문에 그들이 예수를 따르지 않는다라고 얘기하죠.
음,
진리를 말하니까 안 따른다. 그러나 그들은 거짓을 말하면 따른다라고 얘기해요.
음,
왜요? 아비가 마귀니까.
음.
마귀는 거짓말하는 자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마태복음 23장에 보면은 사두개인과 그리고 바리새인들이 거짓말하는 거에 대해서 나와요. 어떻게 사는지에 대해서 나오죠? 한번 볼게요. 네, 마태복음 23장에 보시면은 23장 13절 읽어주세요. 13절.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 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네, 그렇죠. 사두개인과 바리새인은 천국문 앞에 있었어요. 즉 뭐예요? 천국에 가는 길을 알고 있다라는 거죠.
어,
그 길을 알고 있어요. 근데 그 길까지 가서 그 문 앞까지 가서 출입구까지 갔는데 본인이 안 들어가. 그리고 다른 사람들 못 들어오게 해요. 뭐 때문에? 위선 때문에. 자신의 위선 때문에 못 들어가는 거. 가는 방법은 아는데.
음, 어,
뭔지 아시겠죠? 위선 때문에 못 들어가요. 그리고 다른 사람도 못 들어오게 한다는 건 뭐예요? 그렇게 가르치니까 그러는 거거든요.
그렇지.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뭐라고 나오냐면 3절 한번 읽어주세요. 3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네, 여기서 보니까 말만 하고 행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말은 너무 잘 알아. 말은 너무 잘하는 것, 아는 게 많죠. 지식이 많죠.
음,
지식이 많으니까 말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돼, 저렇게 하는 말은 다 해. 근데 자기는 그걸 행동해요, 안 해요?
아,
안 한다. 이걸 뭐라 그래요? 위선자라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외식하는 자, 위선자.
음,
밖에서 외식하는 자가 아니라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뭐예요? 외식, 겉만 꾸미는 거죠.
번지르르하게 외모만 보이는 거죠.
음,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 하는 사람들. 그죠? 이런 사람이 사두개인과 바리새인인데 이런 외식하는 자는 뭐예요? 천국 문에는 갈 수 있어도 열고 못 들어간다라고 분명히 얘기하셨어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런 자들도 외식하는 자, 이거 다 뭐야? 거짓말이죠. 왜요? 회칠한 무덤처럼 자기는 무덤이에요. 난 죽었어. 근데 겉은 어떻게 해요? 회칠을 해서 이쁘게 만들어 놓는다는 거죠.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가식이다. 예, 거짓말이다 얘기하시는 거예요. 이것도 겉과 속이 다르다라는 걸 얘기하고 계시죠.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마음과 행동이 다른 그런 거짓에 대해서도 분명히 지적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얘기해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얘기하죠.
그치,
행동이랑은 상관이 없다. 그 행동 얘기하면 행위주의자라 얘기하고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치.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에요? 믿음만 있으면 된다. 믿음만으로 구원받는 거야. 이렇게만 얘기하면 이 사람은 그 시대의 사두개인과 바리새인이고 이 시대에 똑같이 천국문 앞에서 문 닫고 못 들어가게 하는 사람이에요.
서기관과 바리새인,
이 사람 따라가면 결과적으로는 못 들어가는 거예요, 천국에.
못 들어가는. 음,
그 문 앞에까지 가서 나는 너희를 모르는, 내가 너희를 결코 모른다라고 얘기하면서 나에게서 떠나가라라는 말을 듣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치, 그치.
예, 아무리 주님 예슈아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선지자처럼 예언을 했다 할지라도, 네, 내가 만약에 불법을 행했어요.
음.
내 행동이 의로운 행동으로 살지 않았어요. 그죠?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았어요. 그렇게 된다면 결론적으로는 이 시대에 외식하던 사두개인과 바리새인과 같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겉과 속이 다른 것, 거짓말하는 것, 위선적으로 행동하는 것, 이거를 얼마나 미워하시고 그것이 얼마나 복음과 다른지를 알으셔야 돼요. 근데 여기서 보면 23, 우리 아까도 보시면 그 22절에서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22절 율법에서 가장 큰 명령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37절 한번 37, 38 읽어보세요. 22장 37, 38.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아멘. 여기서 보시면 이게 그죠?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서, 네? 그리고 이제 뭐 힘을 다해서, 그죠? 이 모든 것들은 뭐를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마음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음,
마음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 힘을 다해서, 나의 뜻을 다해서, 나의 정성을 다해서, 나의 목숨까지도 드리면서 하라는 것은 진실된 것을 요구하신다라는 거죠.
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심판하실 때 무엇을 보고 심판하시죠?
어?
뭐대로 심판하세요?
하나님의 말씀 법이겠죠? 그렇게 되면.
네, 그러니까 무엇대로? 우리의 믿음대로, 우리의 행위대로 심판하신다고 하시죠?
행위, 믿음, 행위. 음, 음,
우리 요한계시록에 보면 뭐라요? 너희가 행한 대로 보응을 받으리라. 이거 그대로 써 있잖아요. 몇 군데가 다 그렇게 써 있죠.
음,
행위대로. 물론 기준은 법도겠죠. 하나님의 법도겠죠. 그러나 그 모든 건 우리의 행위대로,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는지 안 살았는지 행위대로 심판하신다라는 거죠.
음, 음,
그래서 그건 뭐예요? 그 말은 즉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물어보는 게 아니라 나의 순종함을 물어보는 거죠. 네가 정말 그렇게 살았냐, 이걸 보고 물어보시는 거죠.
음,
그죠?
음.
지금 이 시대는 얼마나 많이 흔들려요.
그치.
지금 우한폐렴 때문에 엄청나게 흔들리고 있죠. 그죠? 모든 걸 다 흔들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요제를 받듯이 다 흔들고 계세요. 무엇 때문에? 하나님께서 네, 필요 없는 것은 불순물들을 빼고 우리를 정금같게 하시려고, 무엇이 진짜인지 보여주시려고 우리를 시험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시험, 우리가 이렇게 네, 시험 당하는 것이, 네, 시험을 당하면서 우리가 좀 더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또 이제 보고 싶은 게 뭐냐면 갈라디아서예요. 왜냐면 갈라디아서 사도 바울은 굉장히 유대인과 이방인의 차이를 아주 새로운 각도로 보고 있어요. 즉 진실이냐 거짓이냐 이거를 기준으로 해서 유대인과 이방인을 보고 있거든요.
음, 어.
그러면 한번 볼게요. 갈라디아서 2장, 갈라디아서 2장 14절 한번 읽어주세요.
그러므로 나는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되 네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느냐 하였노라.
네, 여기에서 사도 바울이 베드로한테 뭐라 그러냐면, 너는 어찌, 뭐라고 얘기하냐면, 야, 유대인이면서 왜 이방인처럼 사냐? 어? 왜 이방인처럼 살아? 그래서 뭐라 하냐면, 너 이방인처럼 살면서 어떻게 이방인으로 유대인처럼 살으라고 강요할 수가 있어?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음,
이거는 무슨 말인 것 같아요? 이거를, 그러니까 이게 하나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너는 왜 이방인처럼 살아? 그래서 이방인처럼 사는 거를 뭐라고 한 건지, 아니면 이방인, 그러면서 어떻게 이방인들로 하여금 유대인처럼 살라고 강요할 수 있어?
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처럼 살으라고 강요한 게 잘못됐다는 거예요? 아니면 이방인처럼 산 게 잘못됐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방인처럼 사는 거.
이방인처럼 사는 거 그게 잘못됐다 생각하시죠?
음, 음.
네, 그 답은 바로 다음 절에 나와요. 15절 한번 읽어줘요. 15절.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 죄인이 아니로되.
네, 너무 놀랍죠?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다. 이방 죄인이 아니다. 어떻게 얘기했어요? 이방인은 죄인이다. 이거를 이렇게 딱 성립해서 얘기했어요. 이방인은 죄인이야. 즉 이 말은 뭐예요? 너 왜 이방인처럼 살아? 이 얘기는 뭐예요? 너 왜 죄를 짓냐라는 거죠. 네가 왜 죄인처럼 살았냐? 이걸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방인처럼 산 것을 뭐라고 한 거예요? 이방인처럼 왜 죄를 짓는 거를 이방인이라 생각한 거죠.
아, 그러니까 죄 짓는 건 이방인이네.
그쵸?
음,
너무 이상하지 않아요? 분명히 사도 바울은 이방인의 선지자인데 어떻게 이방인은 죄인이야 이렇게 하면서 너 왜 이방인처럼 살아? 이렇게 얘기했다는 게 우리한테는 너무나 생소하죠? 그죠? 그러면서도 뭐라 그래요?
그러네.
너 그러면서 왜 이방인한테 유대인처럼 살으라고 강요할 수 있냐? 그럼 강요한 게 잘못했다는 말이에요? 맞다는 얘기예요?
잘 하는 건데.
잘한다는 얘기예요.
음,
왜요? 이방인들이 죄인이니까 죄에서 벗어나서 유대인처럼 살아라 얘기하는 거는 맞다는 거예요. 지금 뭐가 틀렸다는 거예요?
그치.
왜 이방인처럼 살면서 네가 그렇게 얘기하냐? 이 얘기하는 거예요.
죄를 짓는.
외식한다는 얘기하는 거예요. 외식. 나는 사는 걸 이방인처럼 살면서 다른 사람한테는 유대인처럼 살으라고 얘기하는 것도 외식이죠.
음.
그러면 그 이전에 어떤 사건이 있었는지 우리가 보면 돼요. 어떤 사건이 있었냐? 여기서 보시면 12절 한번 12절 읽어주세요. 12절.
야고보게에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
네, 이거는 다 알고 계시죠? 근데 야고보 사도 그분으로부터 몇몇 사람들이 온 거죠. 그러니까 이제 유대인들이죠. 유대인들이 이렇게 왔는데 같이 이제 베드로가 이방인들과 이방 형제들하고 뭘 먹고 있었던 거죠. 먹고 있었는데 율법에 나온 건 아니지만 이들의 어떤 관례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이방인과 같이 먹지 않게 돼 있었던 거예요. 이제 이분들의 어떤 전통같이 그렇게 돼 있는 거죠. 근데 딱 오니까 두려워가지고 할례자들 있잖아요. 유대인들이 다 할례 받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할례자들이 두려워서 베드로가 슬그머니 뒤로 빠져서 도망간 거예요. 딴 데로 간 거죠. 이들과 같이 안 있었던 거예요.
<laughs> 음,
근데 베드로뿐만 아니라 그 바나바도 그렇고 다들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행동을 했는데 그걸 보고 이제 사도 바울이 열받은 거죠. 니네 어떻게 이렇게 외식할 수 있냐? 두렵다고 해서 외식할 수 있냐? 이건 뭐예요?
음.
뒤로 물러나갔고 내가 같이 안 먹은 척 한 것이 잘했다는 거예요? 못했다는 거예요?
어쨌든,
못했다는 거죠. 또 왜 떳떳하지 못하냐고 얘기하는 거죠. 이방인은 예를 들어 할례받지 못한 자들은 우선 성전에는 못 들어가요. 그죠? 성전에 들어가는 거는 할 수 없지만 이렇게 밥을 먹고 이런 거에는 문제가 없거든요. 그죠? 하나님께서 율법으로 막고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그걸 전통 때문에 이렇게 행동하는 것 자체가 바로 유대인의 그런 거였지만 이것이 이방인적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음,
네, 이 행동이 이방인이라는 거죠. 이방인들은 어떤 자들이니까? 마귀의 자식들이고 거짓말하는 자들이니까. 그렇게 성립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스라엘이죠. 유대인이죠. 그러니까 사실은 갈라디아서에서 우리 사도 바울은 사실은 이방인은 유대인에게 로마서에도 그렇게 얘기하죠. 감람나무에 접붙임 받아서 한 이스라엘이고 한 가지에서 난 자들이다. 이렇게 해서 접붙임 받아서 이스라엘의 언약 안으로 들어와서 그들의 유업을 받을 자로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이렇게 가는 것이 바로 사도 바울의 복음이죠. 사도 바울의 이야기예요. 메시지예요. 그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죠? 그래서 여기에서 말하는 이방인이다라고 얘기하는 건 사실은 무엇을 얘기하냐? 마귀의 자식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아닌 마귀의 자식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 사도 바울이 뭘 얘기하냐? 왜 위선적으로 행동하고 또 그 할례 받은 자가 무서워가지고 그런 식으로 행동해서 사람들이 그 베드로처럼 이렇게 위선적으로 행동하게 하느냐, 이렇게 해서 책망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방인, 우리가 이걸 딱 보면 이게 정말 보여요. 우리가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다니면서도 우리가 만약에 이렇게 위선적인 삶을 살고 있다면 예수님께서 말한 것처럼 너희의 아비는 마귀니라가 되는 거죠. 우리의 삶이 위선적이냐 아니면 정말 겉과 속이 똑같은 정직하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느냐, 이거에 따라서 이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도 있고 마귀의 자녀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음,
이거를 보고, 이 사람의 삶을 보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때 내가 마음과 뜻과 정성과 목숨을 다해 내게 사랑하고 있다면 하나님의 자녀인 거예요. 근데 내가 사람들을 기쁘게 하고 사람들을 두려워해서 내가 위선적으로 살고 있다면 사도 바울이 책망하겠죠. 왜 이방인처럼 사느냐? 이건 뭐예요? 마귀의 자녀와 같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무조건 뭐 차이나게이트, 뭐 공산국가, 누구네는 거짓말하고 막 이게 아니에요. 내 안에 너무나 많은 거짓이 많다라는 거. 그리고 우리가 정말 거짓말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돌이켜서 생각해 봐야 될 게 있어요. 요한 1서 2장 4절 한번 읽어주세요. 요한 1서 2장 4절.
그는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네, 여기서도 요한일서 2장 4절에서도 보면은 하나님을 안다 얘기해요. 하나님을 안다라고 얘기하면서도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아요. 그죠? 하나님의 명령들, 계명을 지키지 않는다면 거짓말하는 자고 진리가 그 속에 없다. 이거 많이 들어봤죠? 진리가 그 속에 없고 거짓말한다. 아까 그거 누가 그 얘기 들었죠?
베드로?
아니죠. 아까 뭐라 그랬어요? 마귀가 그렇다 그랬죠.
어,
마귀는 너희의 아비는 마귀니라. 마귀는 그 속에 진리가 없다라고 얘기했죠.
음,
그죠? 거짓이 있다라고 얘기했죠.
그치. 맞아, 맞아.
이 얘기를 여기서 똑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어떤 자가 하나님을 안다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을 믿는다고도 얘기하죠. 아니까. 근데 뭐예요? 계명을 지키지 않는다라.
그치,
이런 자를 뭐라요? 거짓말하는 자라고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우리가 아버지의 계명들은 뭐가 있죠? 아버지의 명령들이 뭐가 있어요? 십계명도 있고 여러 가지 많은 명령들이 있어요. 여러 가지 명령들이 있죠. 제일 대표적으로는 십계명이겠죠.
음, 그치.
그죠? 그거를 내가 지키지 않는다. 그러면 여기에서 또 예수와께서도 나의 계명 뭐 이렇게 얘기한 적도 있어요. 나의 명령 이렇게 얘기할 때가 있었어요. 그러면 예수와의 명령은 예수와의 계명에 대해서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제가 여기다 안 써놨죠. 예수와의 계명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희들이 형제를 사랑하라. 내가 아까 나를 사랑하는 자는 형제를 사랑하느니라.
이웃과 같이 따라.
그것이 예수의 계명이다 이렇게 얘기하셨거든요.
음,
그러면은 만약에 이거를 하나님의 계명이 아니라 예수의 계명 사랑하기만 하면 된다라고 생각한다면 맞을까요?
아니, 안 맞지.
그게 전혀 안 맞죠. 왜요? 사랑이라는 아까 뭐라 그랬어요? 아까 하나님의 계명에 제일 중요한 계명이 뭐라 그랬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라 그랬죠?
사랑하고 이웃사랑.
그 다음에 이웃사랑이죠. 즉 모든 계명들을 딱 압축하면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인 거죠.
음,
그죠? 요점 정리를 한 거죠. 그럼 이 요점 정리를 다시 풀어서 보면 이게 쭉 나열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예수와께서는 하나님의 계명이 어떠한 것도 보태거나 뺀 것이 아니에요.
그치. 음,
예수와께서는 랍비로서, 라바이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설명하기 위해 오신 분이시죠. 하나님의 말씀에 더 사랑을 더하고 목숨을 다하고 생명을 다해서 지키는 본으로 오셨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분명하게 얘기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다. 그 속에 진리가 없다.
음,
즉 마귀의 자녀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는 마귀의 자녀가 아니죠. 내가 모르고 지금 2000년 동안 우리가 속아가지고 우리가 미혹돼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못하고 살았을지라도 지금이라도 우리가 돌이키고 하나님의 계명들 하나하나 찾아가면서 우상숭배 다 없애고, 그죠?
그치.
그 다음에 우리가 샤밧을 지키고, 그죠? 그리고 모든 이웃 계명들을 우리가 지키고 하나님의 명령들을 기억하고 절기를 회복하고 월삭을 회복하고 이러한 것들이 사실은 우리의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거짓말하는 사람들, 즉 위선적인 사람들, 외식하는 사람들이 제일 싫어하는 말이 뭐일 것 같아요?
음.
제일 싫어하는 것, 한 글자. 제일 싫어하는 거, 얘네들이 제일 싫어하는 거, 위선적인 애들이 제일 싫어하는 거. 저 법.
아, 법.
법을 제일 싫어하죠. 왜요? 법은 행위대로 심판하잖아요.
음.
안 그래요? 마음만 있으면 된다고 하면 어떤 행동을 해도 야, 내 마음은 그게 아니었어. 이렇게 하면 끝나.
그치.
근데 하나님의 법도는, 하나님의 율법과 하나님의 계명들은 그런 거 다 필요 없어. 그죠? 사실은 너 지켰어, 안 지켰어? 너의 삶을 다 들여다보잖아요. 그죠? 나의 <laughs> 마음이 아니라 내 마음이 어땠든 간에 우리의 삶을 보잖아요. 이 제일 싫어하는 게 법이에요. 그러니까 어둠이, 결국 법이라는 건, 우리의 삶이라는 거는 결과물이잖아요. 내 마음의 결과물, 나의 믿음의 결과물이죠. 그러니까 이 결과물을 안 보기 위해서, 이 결과물을 열매를 맺지 않게 하기 위해서 사단이 공략한 것은 뭐예요? 법은 필요 없다.
음.
뭔지 아시겠죠?
근데 그 성경의 말씀에도 보면은 너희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해준다는 그 말씀을 우리가 많이 그걸 인용을 해서 우리가 그렇게 알고 이렇게 예수님을 믿으면 그렇게 된다 뭐 이렇게
용서를 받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거는 회개하는 걸 얘기하는 거죠. 내가 진짜 내 회개를 진짜 죄를 회개해서 용서를 받죠. 그러나 우리가 예를 들어서 죄를 모르고 지은 거에 대해서는 이렇게 용서를 받지만 내가 알면서 죄를 짓게 하잖아요.
하나님의 법에 대해서 또 다른 것도 많이 있잖아요.
거짓 증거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그것도 이제 그 법을 어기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죄라는 것을 그 부분에만 가지 하나님의 그 법에 대해서 깊이 들어가면 그 법에 대한 거 아니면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뭐 샤밧이라든지 절기라든지 그런 모든 것들이 있잖아. 그것도 어차피 법이잖아요. 근데 그거까지는 안 가잖아. 우리가 지금 삶에 있어서 사는 것 중에서 내 이웃에게 거짓하는 것 그런 것만 지금 많이.
그러니까 이제 사단이 법을 가려버린다고.
음,
네, 법을 가려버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인간적인 생각에, 인간적으로 생각했을 때 어떤 게 죄인지, 그게 결국은 선악과 먹은 우리 인간의 죄잖아요.
음,
내가 선악을 판단하는 거잖아요. 그죠? 내가 선악을 판단해 이건 나빠, 이건 좋아 이렇게 하니까 나중에는 하나님의 법도에 딱 갔을 때 이게 왜 나쁜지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그치.
그리고 그거 그냥 제껴버리잖아요. 하나님의 법도는. 그걸 뭐라 그러죠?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죠.
음,
그죠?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너무 가볍게 생각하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옳고 그름이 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법도에 대해서 이제 사단은 가려버리는 거죠. 가려버리고, 근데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옳고 그름이 없이 살 수는 없어요. 그죠? 왜냐면 우리가 옳고 그름이 없이 살면 이 세상 어떻게 살아요? 다 맞지. 뭐 동성애자도 틀린 게 뭐가 있어. 지가 좋다고 하는 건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죠? 강아지랑 결혼하면 왜 나빠? 지가 좋다는데. 이렇게 하면 선악의 기준이 다 무너지잖아요.
그치.
내가 예를 들어서 아니야 그건 나빠. 그래도 그건 아니지. 이렇게 얘기해도 근거가 없잖아요.
그치.
왜요? 법이 없으니까 근거가 없잖아요.
그치.
넌 너 멋대로 살아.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선악의 기준이 다 각자에게 가는 거죠.
그치. 개인주의.
그러니까 결국은 나라가 무너지고 세계가 무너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결국은 나를 지키기 위해서, 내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 나라를 지키고 세계를 지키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권위로 세워야 돼요.
그치. 그치.
하나님의 권위로 이런 법도가 세워져야지 이게 안 무너지지, 내 권위로 가려고 하다 보니까 인간의 권위로 어떤 인권이라는 이름으로 권위를 세우려고 하니까 그냥 결론적으로 다 무너지는 거죠.
음,
왜요? 인권은 각자의 다 다르니까.
그치. 이거 인민재판 하자.
네, 그러니까 인민재판이라는 말이 나오고, 그리고 같은 기독교인이어도 다른 가치관들을 이렇게 수많은 다른 가치관 가운데 여러 가지 교단이 나오고, 그리고 좀 똑같은 한국 사람인데도 광주가 너무나 다른 생각을 갖고 살아가고 있고, 또 여기는 또 굉장히 또 다른, 이렇게 우리가 나눠지는 이유가 뭐예요? 가치관이 다른 거예요. 왜 가치관이 달라요? 하나님의 법도가 무너져 버리니까 다 자기가 옳다라고 생각하는 방식대로 살아가니까 하나님의, 나 네 하나님과 내 하나님이 너무 다른 그런 상황이 발생하는 거죠.
그치. 그러니까 나한테 잘하면 내 편이고, 나한테 못하면 네 편이고, 그렇게.
그래서 우리가, 근데 성경은 분명하게 얘기해요. 사단의 자녀냐 하나님의 자녀냐 두 가지밖에 없거든요.
음,
그죠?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 해요? 너희가 하나 되라 그랬잖아요. 아버지와 예수께서 하나인 것처럼 너희가 나와 하나 되어야 한다라고 얘기했는데, 하나 되기에는 우리 너무나 다르다라는 거죠. 왜 달라요?
음,
다 자기가 맞다고 하니까. 선악과를 다 따먹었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에 대해서 진정으로 회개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선악의 기준 앞에 우리가 겸허하게 무릎 꿇고 순종하고 복종하는 것 밖에는 우리에게는 다른 길이 없다라는 거죠.
음,
오늘은 네, 그래서 오늘은 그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독교를 거짓의 종교로 만드느냐 아니면 진실한 진리의 하나님을 만드느냐는 우리에게 달렸어요. 그러니까 하나의 종교 집단, 거짓의 종교 집단으로 내가 만들 수 있어요. 내가 무너뜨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진리 가운데 정말 흔들리지 않게 굳건히 세울까? 이것도 우리 손에 있어요. 우리 손에. 그래서 우리가 예수께서 하나님의 진리를 굳건히 세우기 위해서 목숨을 버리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이루신 것처럼 우리도 그런 예수와의 본을 따라가는 예수와의 제자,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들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네, 기원합니다.
음.
네, 기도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샬롬.